와 와 와 와 와 와 와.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양선주입니다. 아, EX 모닝 브리핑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칠월 사일이네요. 네, 마이크가 제가 할 때만 안 돼요. <laughs> 아, 오늘은 이제 구프로님께서 브리핑 진행해 주셨습니다. 고야 dominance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야 dominance 점수 보니까 현재 사십구 점 칠이에요. 플러스 사십구 점으로 어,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점 기준으로 봤을 때 위쪽으로 높은 점수를 보여주고는 있는데 백 점까지 있는데 그 중에 사십구 점 칠 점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십구 점이 전 시간보다 내려간 건지 올라간 건지를 보시면 되는데 전 시간보다는 내려간 모습으로 확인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전에 칠월 이일이죠. 칠월 이일에 올라가기 시작했던 구간부터 확인을 해보면 추세, 전체 추세를 이렇게 조금 확인을 해보면 많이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팔십이까지 올라갔었다가 팔십이에서 내려오면서 삼십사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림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상승 추세를 약간 꺾는 조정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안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를 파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market dominance 열어서 보면 유에스디티 dominance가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였는데 지금 현재는 최근 추세 횡보하고 있는 그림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자금의 이동이 돈과 코인에서 이동하는 게 아니라 돈은 그대로 있고 횡보를 하고 이제 비트, 이더, 탑텐, alt 이 안에서 움직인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확인을 해보면 비트코인 dominance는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올라온 상태에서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전고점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내려간 것을 반 정도 되돌리는 상승이 나왔다가 살짝 횡보를 하고 있는 그림이 보여지고 있다. 그리고 이더리움 dominance는 횡보하고 있는 그림이 나와서 따로 변화는 없고요. 탑텐 dominance가 내려간 상태에서 좀 횡보를 하고 있구나. 다 지금 세 개 다 횡보로 보여지네요. 이 최근 추세가 약간의 이제 움직임은 있으나 좀 크게 봤을 때는 여기 박스권이 형성이 되는 모습을 각자 다 보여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alt dominance 또한 내려온 상태에서 이렇게 옆으로 가는 그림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돈과 코인 안에 이 사이에 자금의 이동은 없고 코인 안에서 움직였을 것이다 라고 하고 코인을 열어보니까 코인들도 별로 그 안에서 움직임이 없는 그림이 나와요. 그래서 dominance 따로 변화가 크게 없는 횡보를 이어, 이어가고 있다라고 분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리핑 읽어볼게요. 어, 칠월 사일 고야 알고리즘 읽어드리는 이엑스 쿠프로님께서 해주셨고, 고야 dominance는 최근 거의 구십 점 가까이 상승했다가 조정 후 다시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야 dominance 여기 구십 점까지 상승했다가 조정 후에 다시 상승하고 있는 흐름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한국 시간 오전 일곱 시 기준 오십이 점 오를 기록하고 있고, 알트코인의 dominance가 증가하고 테더 dominance가 하락하고 있어 아직 상승을 하지 않고 있는 알트코인들이 좀 더 상승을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 테더 dominance 하락의 추세에서 이제 살짝 횡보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완전히 상승이나 하락으로 방향성이 뭔가 있어 보여지지는 않는데요. 어, alt 이런 코인들 여러 가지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top ten dominance가 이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따져보자면 top ten dominance가 조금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고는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 지난달 중순 이후 칠월부터 상승을 하지 않을까 예측을 해드렸는데, 지난달 유월 중순에 이제 칠월부터 상승을 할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었죠. 그런데 예상대로 잘 상승을 해주고 있는 흐름이고, 시그널들과 추세 둘 다 롱 쪽 방향으로 비중이 많아 약간의 눌림은 항상 있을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상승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밑에 이 고야 시그널 표를 확인을 해보시면, 어, 지금은 롱과 숏이 약간 반반의 모습을 하고는 있는데, 어, 전 시간이랑 비교를 해서 보았을 때 이제 이, 이, 이게 시세죠. 시세를 확인을 해 보았을 때 좀 초록색 쪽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상승 쪽으로 초록색이 좀 많은 그림이었지만 초록색이 많은 만큼 하락으로 조금 더 어, 왔다 갔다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하락 추세로 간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현재는 약간 빨간색이 조금 더 비중을, 어, 이렇게 가져가고, 가져가려고 하는 그림이 나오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눌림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고요. 오늘은 경제적으로도 특별한 큰 이슈의 발표는 없기에 조금씩 조정은 나올 수 있으나 주말까지 이 분위기를 잘 이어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측해봅니다. 어, 경제적으로 큰 발표가 있다라고 하면 세력들이 그것을 이용해서 하락을 시켜서 뭔가 추세를 바꾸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런 이슈가 없어요. 발표가 없기 때문에 조금의 눌림, 당연히 상승을 크게 했기 때문에 조금의 눌림은 나올 수 있지만 상승 분위기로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오늘 이제 금요일이기 때문에 주말장도 고려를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비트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보니까 현재 스마트라인 고야라인 정배열의 모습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캔들은 고야라인 위, 스마트라인 위, 알에스아이도 영 점보다 위에 있는 그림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어, 시그널은 엘엘과 여기 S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여기 삼각형이 S 시그널이 고야라인 바로 근처에서 바로 붙어서 나왔어요. 그러면 이 시그널이 이제 뜨면서 고야라인 뚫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제가 이제 이 S 시그널, 스마트 차트에 있는 S 시그널 혹은 L 시그널 같은 경우 알에스아이에 있는 시그널이랑 비슷한 느낌으로 해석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알에스아이에 뜨는 시그널도 마찬가지죠. 알에스아이에 뭐 L 시그널, S 시그널이 떴을 때 그 캔들이 고야라인 근처에 있다라고 하면 뚫릴 가능성, 위로든 아래로든 뚫릴 가능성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하는 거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S 시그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약간 조심이 필요하다. 그리고 알에스아이 L 시그널 여기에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에 있는 알에스아이 L 시그널 같은 경우는 이제 알에스아이 시그널은 추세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 이제 그때 타점을 좀 잡을 수 있는 시그널로, 이제 짧은 시그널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L 시그널이 여기까지 유지가 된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그런 시간의 차이를 좀 이제 알아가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 프리미엄 차트에는 엘투 시그널이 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시그널들은 거의 상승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S 시그널 있기 때문에 뚫릴 가능성 염두를 해두셔야 하고, 스마트라인 아직 간격이 멀기 때문에 아직은 상승 추세로 여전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뭘 해야 되냐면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전 지지저항선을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어제 칠월 삼일 열 시 브리핑 해드렸던 캔들, 여기 캔들이고요. 위아래 지지와 저항 체크를 했었어요. 여기 지지선은 이제 제가 그어놓은 선이었는데 상승을 할 때 이렇게 한 번에 상승을 하지 않고 중간에 멈칫했던 구간에 제가 체크를 해둔 겁니다. 여기 고점, 여기 저항받은 구간, 그리고 여기도 저항받은 구간. 그래서 여기에다가 흰색으로 선을 그어 놓았고, 이거를 지지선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한, 어, 좀 편하게 볼 수 있도록 체크를 해둔 거고요. 지금 이제 내려가면서 열 시 이제 하락을 했지만 몇 시간 동안 잠깐 하락은 했지만 지지선까지 가지 않았죠. 그러면서 저점을 올리는, 여기 저점, 여기 저점, 지금 현재 저점, 이렇게 저점이 조금씩 올라가는 그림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상승 추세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요. 저항선 같은 경우는 뚫렸어요. 열여덟 시 뚫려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위로 합쳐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지워줄게요.
그리고 여기 저항선 구간 터치를 몸통으로 갔다가 그대로 내려오는 저항작용을 한 모습입니다. 여기 있는 저항선 같은 경우는 살짝 위로 올려서 꼬리에다가 맞춰주셔도 무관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밑에 지지 저항 이렇게 박스권을 체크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브리핑을 읽어보면 비트코인의 시그널 조합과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 있어, 어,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고야라인 지지받으면서 전고점을 뚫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으로 보여, 보여집니다. 여기 전고점 이 부분을 뚫기 위해서 계속 올라갈 것이다. 고야라인 지지선으로 두고 고야라인 지지선에서 매수, 그리고 밑에 있는 지지선에서 분할 매수 하셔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월의 고점인 십일만 육백오십사를 돌파를 해준다면 여기 쪽, 여기보다 조금 위에요. 조금 위를 돌파를 해준다면 최고점인 십일만, 어, 십일만 천구백오십구를 돌파하기 위해 강하게 탄력을 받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십일만 천구백 여기 구간입니다. 여기 구간까지 한 번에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다. 이제 어, 신고가 갱신을 하게 되는 그런 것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돌파를 한다면 어디까지 상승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상태가 됩니다. 이게 이제 그 얘기예요. 하늘이 열린다라는 이야기가 되죠. 저항선이 없어요. 이제 더 이상. 이제 너무 신고가 갱신을 해버리면 저항선이 없어지기 때문에 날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럴 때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뭐 제일 최고점에서 숏 잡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하지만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십만 불대 위에서 유지를 해준다면 알트코인들은 더 크게 상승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보다 이제 알트코인들의 자금이 몰릴 수 있다. 사람들의 관심이 그쪽으로 더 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이제 상승을 하기는 해. 비트코인이 강세이기 때문에 전체 장이 상승을 하기는 하는데, 어, 비트코인이 십만 불에서 계속 유지가 되네? 그러면 어, 비트코인보다 다른 코인이 수익률이 좋을 텐데 알트코인으로 다들 거래를 하겠죠. 그래서 알트코인에 더 크게 상승하는, 음, 계기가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을 말씀을 해주시는 거고요. 만약 고야라인 아래로 조정을 맞이한다면 십만 육천구백 정도까지 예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십만 육천구백을 체크를 해주셔야겠죠. 이렇게 보시다 보면 모-, 물론 모두 중요한 가격대이지만 어, 중요해 보이는 자리들이 하나씩 나와요. 여기를 지지선 체크를 해두겠습니다.
여기까지 내려갈 가능성으로 보시면 되겠다. 여기 어, 브리핑을 읽으실 때는 뭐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들으셔도 되지만 그냥 이제 여덟 시 반에 올라오잖아요. 그때 이제 그냥 보시는 분 보신다라고 하시면 그냥 보시는 것보다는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선을 그어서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 이더리움 볼게요. 음. 이더리움. 네, 이더리움은 스마트라인, 고야라인 정배열의 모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고야라인 위에 candle, 스마트라인 위에 캔들 있고 알에스아이도 영 점보다 위에 있는데 이 알에스아이 라인이 아까 비트코인에서도 조금 그런 모습이 있었어요. 알에스아이 라인이 영 점보다 위에 있지만 조금 가까이에 있어서 힘이 완전히 세지는 않다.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는 모습은 아니고 요 앞에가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었죠. 그러다가 좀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시그널은 엘엘 시그널의 마지막 L 시그널, 그리고 알에스아이 S 시그널, 프리미엄 차트에는 엘투 시그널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상승 추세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전 지지저항선 체크를 해본다면 이제 시월, 아, 열 시, 열 시, 삼 일 열 시, 칠월 삼 일 열 시 요때 브리핑을 해드렸었죠. 그러면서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을, 그러니까 위아래 지지 저항선을 체크를 해드렸었는데 여기 지지선, 위에 저항선, 지지선까지는 터치가 안 됐어요. 다행히 터치가 안 되었고 위에 저항선을 지금 꼬리로 여러 번, 한 두 번, 세 번 정도 돌파 시도를 하다가 이 시간 이십삼 시네요. 이십이, 이십삼 이 시간대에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로 올려서 꼬리쯤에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꼬리쯤에 체크했는데 위에 저항선이 하나가 또 있죠. 중복선이기 때문에 아래 것은 지워주셔도 무관합니다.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요. 이 그러면 이제 이 횡보, 여전히 사실 횡보로 보여져요. 횡보하는 구간이 조금 넓어졌죠. 그래서 이 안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위로 돌파하는지 아래로 돌파하는지, 어디로 먼저 돌파하는지를 먼저 체크를 하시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브리핑 읽어보면 이더리움 현재 고야라인까지 조정 후 살짝 반등을 한 모습이지만 거래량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이에요. 여기 고야라인까지 왔다가 살짝 반등 이렇게 나오고 다시 고야라인 왔다가 지금 아홉 시 다시 반등이 살짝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거래량 여기가 이 힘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내용입니다. 여기 밑에 여기 있는 거래량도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좋고요. 여기 이 기둥 보이시죠? 이 기둥이 작아지고 있는 그림이 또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기관이 최근에 계속해서 매수를 했기에 이더리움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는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지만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많게 보여집니다. 거래량 줄어들고 있고 뭐 알에스아이 라인이 뭐 폭이 좁아져요 이런 말씀을 드렸지만 이 장의 흐름이 너무 좋은 모습을 하고 있고 이더리움이 호재가 또 많고 여러 가지들이 있기 때문에 어, 하락을 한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잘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제의 고점을 넘긴다면 이천육백육십 근처까지 상승 가능성이 있다. 어제의 고점 여기입니다. 여기를 넘긴다라고 하면 이천육백육십 근처 여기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여기 가, 여기에 지금 저항선이 있는데 이 선을 이천육백육십으로 수정을 하고요. 이렇게 그리고 지금 올라간 여기 이십삼 시에 올라간 고점을 이렇게 체크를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수정해서 보시면 조금 편하실 것 같고요. 그 다음 고야라인 아래로 조정을 맞이한다면 이십, 이천사백구십칠까지, 이천사백구십칠이 여기쯤 되네요. 체크할게요. 이사구칠까지 지지선으로 체크를 해두고요. 여기 선이 너무 많죠? 정리를 조금 해줄게요. 여기 흰색 선은 제거를 해주면 되고요. 노란색 선도 이제, 이제 뚫고 올라와서 이미, 어, 유효하게 지지가 되고 올라왔기 때문에 제거를 해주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사백구십칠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이 구간 두껍게 체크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밑에 있는 지지선을 얇게 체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기 지지저항 그리고 조금 더 중장기 지지저항 이렇게 두께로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엑스알피 보도록 할게요. 엑스알피는 스마트라인, 고야라인은 현재 정배열의 모습을 하고 있네요. 그런데 정배열인데 아까, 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랑은 모양이 조금 다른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 간격이 좀 좁아지는 그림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고야라인을 살짝 뚫었다가 다시 올라오려고 하는, 어, 이 고야라인이 지지선이 될 건지 저항선이 될 건지 명확하게 화-, 이 자리를 찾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걸쳐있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주의가 필요해 보여지는 상태이고요. 캔들은 고야라인이랑 걸쳐있고 스마트라인 위에 있고 알에스아이도 영 점보다 위에 있지만 영 점과 거의 붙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수세가 조금, 어, 줄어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그널은 에스에스에 S 시그널이 나와 있는 상태, 같은 시간에 시그널 떴기 때문에 조금 세게 하락을 하면서 이 캔들이 고야 라인을 뚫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금방 회복을 하면서 지지를 받아주는 듯 했으나 또다시 뚫리는 그림이 나오죠. 이렇게 고야 라인을 어, 지금 한 번, 벌써 두 번 뚫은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어, 추세가 완전히 하락으로 간다라기보다는 어, 상승 추세를 지금 당장 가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것으로 판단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알에스아이에도 같은 시간에 S 시그널이 떴네요. 그리고 프리미엄 차트에는 엘 쓰리 시그널이 떴습니다. 어, 이런 분위기, 이렇게 될 때가 조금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위에가 S고 뭐 스마트라인 고야라인은 정배열인데 밑에가 엘 쓰리야. 이렇게 되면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위아래가 다 맞을 때만 들어간다라는 기준점이 있으시, 어, 그런 기준을 만드신다든지 아니면 스마트 차트만 볼래 혹은 프리미엄 차트만 볼래 하는 그런 기준점을 이제 본인만의 기준점을 만들어서 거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장의 분위기가 이제 상승장을 시작하려고 하는 그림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숏 시그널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조금 피하는 게 좀 거래하실 때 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전 지지저항선 살펴보면 이 시간 브리핑을 해드렸고요. 지지선 체크했습니다. 그리고 저항선 체크를 했었는데 지지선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여기 저항선 구간, 여기 저항선 구간까지 도, 도달하지 못하고 내려오는 이렇게 힘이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고야 라인을 뚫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약간의 관망이 필요해 보이는 현재 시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오전 시간 지나면서 조금 더 추세가 확실히 나온다면 그 방향으로 거래를 해주시고, 그리고 상승 시그널이 나오는 것을 보고 상승 위주로 베팅을 하시는 게 어떨까, 거래를 하시는 게 어떨까, 그리고 현물 매수도 괜찮죠. 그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어, 숏은 조금 피하시면 좋겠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어, 엑스알피 이제 브리핑 읽어보면 상승하다가 고야라인 아래로 살짝 떨어졌다가 반등을 하는 듯 하지만 지금의 모습은 고야라인 아래로 조정을 맞이할 가능성이 높게 보이는 캔들의 모습입니다. 조정을 받는다면 일 차로는 이 점 이일, 이 점 이일가 어, 제가 어딘지 헷갈리니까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 일 차, 그리고 이 차로는 이 점 일오오. 여기 지금 이전에 그어놨던 지지 저항선이랑 구간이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러면 여기 이 차 중복되는 선은 제거를 해주고요. 초록색 원래 있던 건 제거를 해주고, 그리고 밑에 있는 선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두껍게 체크를 합니다. 저는. 그래서 멀리 떨어져서 최근에 그은 선, 오늘 그은 선 중에 좀 멀리에 있는 선을 좀 중장기로 보고 단기는 얇게 체크를 해서 단기적으로 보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폭이 넓죠. 일단 고야 라인이 중간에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유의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지지 저항선 지금 이 밑에 그은 거는 이제 브리핑상으로 그어 놓은 거고요. 중간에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뭐 여러 가지 이평선들이나 아니면 고야 라인이나 여러 가지들이 모두 지지와 저항 역할을 해주니까 같이 섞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일 차, 이 차는 거기까지 예상을 하시면 되고, 고야 라인 근처나 지지 근처에서 다시 반등이 나와준다면 이 점 삼이 근처까지는 반등 나올 가능성이 있대요. 이 점 삼이 체크해 둘게요. 여기 이 점 삼이 여기 근처까지는 반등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다. 전고점보다 조금 위에요. 그런데 만약에 거래를 하신다라고 하시면 저는 전고점에 체크를 해두고 거기보다 마중 나와서 거래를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를 들면 전고점 흰색으로 놓을게요. 여기가 전고점이에요. 만약에 뭐 거래를 하실 때 거래하는 그 타점을 요즘 여기 정도 몸통 있죠? 몸통 정도. 그러니까 여기 꼬리로 갔던 고점보다 조금 아래 마중 나와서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하시면 어떨까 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도지코인 보도록 할게요. 도지는 어, 고야라인 반등이 살짝 나와줬네요. 지금 스마트라인 고야라인은 정배열의 모습인 상태이고요. 그리고 캔들은 고야라인 위에 있어요. 여기는 아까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이 시간에 이십사, 이십사 시, 그러니까 정각쯤에 같이 똑같은 모습으로 에스에스에스 시그널이 뜨면서 고야라인을 뚫었습니다. 엑스알피 같은 경우 뚫었고, 그리고 나서 이 시간, 지금 현재 시간에 또 뚫었었는데 도지코인, 지금 이건 도지코인이니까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아홉 시, 열 시에 고야라인 지지를 받아주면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네요. 조금 다른 모습을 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캔들 고야라인 위, 스마트라인 위, 알에스아이 라인 영 점보다 위에 있지만 다른 코인들이랑 좀 비슷하게 알에스아이 라인이 영 점이랑 가까이 있는 폭이 좀 좁은 힘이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시그널 에스에스의 S, 알에스아이 라인에 S 시그널이 이때 떴어요. 이 시간 떠 있는 모습, 그리고 프리미엄 차트에 엘투 시그널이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 도지코인은 이제 엑스알피보다는 조금 이제 고야 라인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 이전에 지지저항선 체크를 해보면 이때 브리핑을 해드렸었고 지지를 받아줄지 이런 내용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지를 잘 받아줬습니다. 그래서 여기 선이 두 개가 있는데요. 밑에 꼬리 끝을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밑에 있는 선 지우고 여기 두꺼운 선을 꼬리 끝으로 이렇게 맞춰서 정리를 좀 해주시면 되고요. 올라가면서 저항선, 여기 저항선, 여기 저항선 비슷한 구간에 저항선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위쪽 저항선까지 가면서 저항선 터치되고 내려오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중간에 뚫어, 뚫었던 저항선은 제거를 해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저항받고 다시 내려왔는데 지지선까지는 도달하지 못했고요. 살짝 띄워서 이제 내려오면서 다시 올라가는 그림 나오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이 중간에 고야 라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알에스아이 라인의 힘이 약한 모습을 좀 보셨죠. 그렇기 때문에 엑스알피도 이제 좀 하락을 하고 있, 하락을 하려고 하는 그림이 나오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눈치를 보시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지만 시장이 조금 강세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눈치를 보게 만들다가 이제 저희 개미를 눈치 보게 만들다가 갑자기 날아가 버려요. 그러면 이제 저희는 타지 못해서 아까우니까 중간에 잡아서 어, 물리는 현상이 나오죠. 그런 것을 생각을 해주셔서 어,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분할 매수 그리고 현물 트레이딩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내용 말씀을 드리고, 브리핑 읽어보면 현재 시간은 거래량이 줄고 있어 조정은 예상할 수 있으나 중기적으로는 더 상승할 가능성이 좀 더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조정을 받는다면 일 차로는 영 점 일육칠삼 체크할게요. 여기 밑에네요. 어, 여기 꼬리 밑에라서 이대로 남겨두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일 차네요. 일 차는 그럼 얇게 체크를 해주고, 그 다음 이 차가 영 점 일육이, 영 점 일육이 여기 흰색으로 체크한 여기 선입니다. 흰색 선 제거하고요. 밑에 이 차로 체크한 선이기 때문에 두껍게 조금 더 중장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추가 반등이 나와준다면 어제의 고점인 영 점 일칠오삼팔 여기죠. 요 정도가 이제 상승 목표치가 될 거고, 이 부분 뚫린다면 중기적으로는 영 점 일팔이삼사, 영 점 일팔이삼사도 체크할게요. 조금 위이긴 한데 그래도 체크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체크를 해두고요. 어, 두껍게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죠. 여기가 두꺼운 선이고 밑에 위에 바로 고점 이십이 시에 올라갔던 여기 고점은 얇게 변경해주고, 그리고 이 중간에 있는 선은 중간 정도의 두께로 이렇게 이 번 두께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리해봤을 때 제일 두꺼운 선 기준으로 위아래가 이렇게 막혀요. 여기 위, 여기 아래. 그래서 중간에 지지와 저항선들, 중간에 뭐 고야 라인이나 여러 가지 지지 저항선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여기를 당연히 일 차를 뚫어야지 이 차까지 가는 거고, 일 차 여기 지지선 뚫어야지 이 차까지 가는 거고, 이런 거 생각을 해주셔서 어디를 먼저 뚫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내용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솔라나 에이다는 넘어가도록 하고요. 오늘의 주요 브리핑을 요약을 해보면 아직까지는 약한 조정 후 반등을 할 가능성이 많다라고 보여지는 아침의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세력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상승만 시켜주지 않습니다. 언제든 건강한 조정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며 시그널의 변화를 잘 관찰하셨으면 하고, 크게 상승하지 않고 있는 알트코인을 잘 찾으셔서 소액으로라도 변화를 느껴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는 칠월 첫째 주의 분위기입니다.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럴 때, 그러니까 이 지금 이런 타이밍에, 그러니까 올라가면 너무 올라간 것 같아서 무섭고 내려가면 더 떨어질 것 같아서 무섭고 항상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싼 가격에, 어, 사라고 할 때 사야 되고요. 현물 매수 해 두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단기 트레이딩 하는 이런 단타를 하는, 어, 감도 조금 익혀 두셔야 되고, 여러 가지를 좀 복합적으로 어, 꾸준히 조금씩 이기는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달은 메이저와 알트코인들이 유월에 상승하지 못했던 부분을 어느 정도 회복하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달로 예상하며 아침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고야 시그널들을 잘 활용하시면, 하시, 사용, 활용하시면서 성공적인 트레이딩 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길 응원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여기까지 브리핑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